반갑습니다. 케빈입니다. 오늘도 테크 소식입니다. 먼저 삼성전자의 차후 갤럭시 A 시리즈에 관한 소식입니다. 삼성전자는 십구 일 전자업계에 따르면 올 하반기 보급형 갤럭시 A 시리즈 일부 모델에 오아이에스 채용을 검토 중이라며 차후 갤럭시 A 시리즈는 오아이에스 탑재가 유력해 보입니다. 앞으로 삼성의 보급형 스마트폰의 카메라도 쓸만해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. 두 번째 소식은 갤럭시 노트 이십에 관한 소식입니다. 아이스 유니버스는 갤럭시 노트 이십 시리즈에 갤럭시 S20 울트라에 탑재되었던 백 배 줌 기능을 미탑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로써 삼성전자는 백 배 줌보다 낮은 줌에서 더 선명하게 보이는 것을 우선으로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추가적으로 갤럭시 노트 이십 플러스 모델에는 갤럭시 S20 울트라보다 오백 밀리암페어 더 낮은 사천오백 밀리암페어 배터리가 탑재될 것으로 보이며 배터리 코드는 이비 비 엔 구팔오 에이비와이인데 이 코드에서 구팔오는 플러스 모델 번호 에스엠 엔 구팔오와 일치합니다. 이 배터리의 정격 용량은 사천삼백칠십 밀리암페어이며 일반 용량은 사천오백 밀리암페어입니다. 마지막 소식은 애플의 새로운 에어팟 헤드셋 에어팟 스튜디오에 관한 소식입니다. 애플의 새로운 over-ear 헤드폰인 에어팟 스튜디오가 베트남에서 조립하고 유월, 칠월에 출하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테크 분석가 존 프로서에 따르면 명칭이 에어팟 스튜디오가 될 것이라고 밝혔고 가격은 삼백사십구 달러로 한화 약 사십이만 원에 출시할 것으로 보이고 빠르면 다음 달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발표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오늘 테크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케빈이었습니다.